인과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다른 종교에도 뿌린 대로 거둔다. 이게 인과예요, 인과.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 며칠 전에 옆 마을에서 사고가 생겼어요. 나무를 베던 50대 초반의 남자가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어떤 인과가 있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사냥을 많이 해서 그렇다. 사냥개를 데리고 다니면서 사냥을 한 그런 사람이다. 멧돼지를, 고라니를 엄청 많이 잡았대요. 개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총으로 한 방에 쏘아서 죽는 거하고 개들에게 처참하게 물려서 죽는 거하고 어느 게 더 고통이 크겠어요? 어느 게 더 업이 크겠어요? 후자겠죠. 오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본인 외삼촌이 옛날에 사냥을 많이 했대요. 총으로 사냥한 게 아니고 사냥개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어느 날 새끼 밴 노루를 하루 종일 쫓아다녔대요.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절벽 위에까지 왔어요. 이제는 막다른 골목이에요. 이때 이 새끼 밴 노루가 무릎을 꿇더래요. 살려달라고. 그 모습을 보고 이 남자는 바로 사냥개들을 시켜서 물어주기 한 거예요. 마을에 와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랑을 했대요. 나 이렇게 싹싹 빌고 있는 새끼 밴 노루를 잡았다. 여기 새끼 밴 노루가 있다. 그러고 나서 이 외삼촌이 결혼을 했대요. 결혼을 했는데 애를 낳고 한 3살, 4살 되면 죽어버리고 또 낳아서 죽어버리고 이렇게 5번을 애가 다 죽었대요. 어릴 때. 그러고 나서 겨우 2명을 건졌대요. 한 자식은 지금 살아있고 한 자식은 결혼식 날 잡아놓고 백혈병으로 가버렸대요. 기가 막힌 인과죠.
그 새끼 밴 노루가 가만히 있겠어요? 용서하겠어요? 내 자식 앞길을 막았으니까 너네 자식 잘 되게 하는가 봐라. 이런 앙심을 품지 않겠어요? 인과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인과만 알아도 불교를 다 아는 거예요. 인과만 알아도 우리는 행동을 마음대로 안 해요. 아, 이 결과가 어떻게 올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 안 하게 되고 그 결과로 우리는 행복이 오는 거예요. 나쁜 짓을 안 했기 때문에 행복이 오잖아요. 그래서 살생, 불행, 방생, 행복. 옛날 이야기 책에 이런 게 나오죠. 사냥꾼에게 쫓기는 사슴을 숨겨줬더니만 이 사슴이 예쁜 여자하고 인연을 맺게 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죠. 있을 법한 이야기예요. 얼마 전에 기가 막힌 사연에 보살님이 왔어요. 딸 셋이 있는데 첫째 딸, 둘째 딸은 아주 똑똑하고 잘 나가고 그리고 직장도 잘 잡았대요. 20대래요, 다. 막내딸은 중학교 때부터 공황장애, 우울증, 자살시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스님, 이 막내딸하고 저는 어떤 원한으로 어떤 인연으로 이런 고통을 저에게 주는 겁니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보살님은 한 생에 본처였고 막내딸은 첩이었어요. 그 인연으로 첩이 딸로 왔는데 본처가 첩을 갑질을 많이 해서 너무 힘들게 하고 못살게 굴어서 첩은 자살했다. 그래서 이 생에 딸로 와서 원수를 갚는 거다. 이 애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부부 사이를 갈라놓지 않았냐 이랬어요. 그랬더니만 스님, 임신하고부터 부부 사이를 갈라놨어요. 임신 딱 되고 나서부터 부부 사이가 멀어지더래요. 별거 하다시피 했대요. 그리고 밤에 아프다고 잠도 못 자게 한대요. 주물르라고. 그래서 팔도 고장나고 어깨도 고장나고 이 딸 때문에 한 10년 넘게 매일 밤마다 주물러야 된대요.
그리고 집에 있는 음식은 절대 안 먹는데요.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야 된대요. 하도 까탈스러워서 한식 조리사 자격증, 그 다음에 양식 조리사 자격증 다 따놨대요. 얘한테 맛있는 거 해주려고. 어떤 날은 신경 썼네 이러면서 맛있게 먹고, 어떤 날은 신경 안 썼네 이러면서 팽개쳐버리고. 딱 본처가 섭한테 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리고 자주 죽는다고 하고 자살 시도하고, 그리고 수시로 쓰러진대요. 병명도 없이. 어느 날은 백화점 구경 갔대요. 백화점 구경 갔는데 바리바리 전화가 온대요. 아픈 딸을 놔두고 어디 갔냐. 어디 골프 치러 가면 또 바리바리 전화 온대요. 아픈 딸 놔두고 어디 갔냐고. 그게 엄마냐고. 이 딸 때문에 못 살겠대요. 죽고 싶대요. 그리고 부부싸움 하면은 두 딸은 엄마 아빠가 그럴 수도 있잖아. 엄마가 이해해 이런대요. 근데 막내딸은 그런 남자하고 뭐하러 사냐고 길길이 뛴대요. 딱 본처가 첩한테 한 그런 복수를 그대로 하는 거잖아요. 기가 막히죠. 이제야 스님 말씀 듣고 이해가 된대요. 모든 상황이. 오늘 제가 전화를 했어요. 요즘 어떠냐고. 애가 좀 달라졌냐고. 이랬더니만 많이 바뀌었대요. 본인이 참회하고 모든 거를 받아들이고 나니까 애가 변하기 시작한대요. 편입시험 친다고 10군데 이상을 치러 다닌대요. 열심히. 그렇게 열심히 하던 애가 아닌데. 그리고 죽는다고 하는 것도 거의 사라지고 있대요. 받아들이고 나니까. 아, 내 탓이구나. 내가 전생에 이런 잘못을 얘한테 했기 때문에 얘가 이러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나니까 마음도 편하고 엄마가. 인과를 받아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도 편안하고. 이제는 이 딸 때문에 내가 고통스럽다 이런 생각에서 거의 벗어나게 되죠. 아, 이 생에 완전히 해결하고 가야지. 다음 생까지 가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면 지금 생이 바로 업장소멸 기회고 그리고 빚 갚는 과정이 될 거라는 거죠.
우리는 인과를 못 받아들이니까 고통스러운 거예요. 내가 어떻게 알아? 나 모르는 전생인데. 내가 그랬을 리 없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업장 소멸도 안 되고 고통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죠. 우리는 나하고 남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고통이고 업을 짓는 거예요. 악업을 짓는 거야. 원래 그 자리는 하나예요. 텅 빈 우주에서 하나씩 하나씩 생겨났다는 거죠. 원래는 하나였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인연 없는 중생은 없다는 거죠. 나하고 남이 다르다고 생각하면서부터 고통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원죄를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부터 죄가 생겨났다고 하잖아요. 선악과라는 거는 선과 악으로 분별하면서부터 죄가 시작되는 거고 업이 시작되는 거죠. 이 분별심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저 짐승과 내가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업을 짓게 되는 거예요. 전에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결혼한 지 8년 됐는데 애가 안 생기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검사해도 이상이 없대요. 근데 애가 안 생겨요. 저한테 상담 온 적이 있어요. 부부한테 이랬죠. 조상이 새끼 밴 짐승을 잡은 업이다. 이렇게 제가 한마디만 얘기했어요. 그리고 지장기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보냈는데 얼마 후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 집은 유명한 스님이 한 분 계세요. 비구니 스님이에요. 지금 유명한 스님인데 이분들의 고모래요. 남편의 고모래요. 그 스님이. 그 스님한테 가서 관룡 스님한테 상담한 이야기를 했대요. 그랬더니만 나밖에 모르는 거야, 그거는. 당신 아버지가, 당신 아버지라면은 바로 이 조카의 할아버지잖아요. 당신 아버지가 죽기 전에 내가 살면서 딱 하나 잘못한 게 있다. 옛날에 총으로 사냥을 했는데 잡고 보니까 새끼 밴 여우였다. 너무 충격을 받아서 사냥을 딱 그만뒀대요. 그때 그 사냥했던 게 너무너무 가슴에 못이 박혔고 그리고 잘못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가셨대요. 이 딸한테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지장기도 100일 정해서 하세요. 그 새끼 밴 여우를 위해서.
80일째 애가 생겼어요. 이렇게 인과가 무서운 거예요. 특히 새끼 밴 짐승 살생한 업은 무서운 거예요. 자식이 안 생겼잖아요. 그래서 자, 우리는 나와 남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내 자식 남의 자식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내 자식을 위해서는 남의 자식 얼마든지 해코지하고 이렇게 하니까 원한을 짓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과 축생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함부로 살생하고 그러니까 자식 앞길을 막는 거죠. 인과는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그 말을 확실히 알고 인과를 받아들이면 우리는 악업을 지을 일도 없고 원한을 지을 일도 없어요. 그리고 행복해지는 비결이 바로 인과를 받아들이고 바르게 사는 것. 인과를 못 받아들이니까 불행한 거예요. 인과를 믿고 그리고 악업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 봅시다.